이번 영상은 3D 텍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적당한 단어 하나를 써주세요. 텍스트는 좌측 toolbox A라고 표시되어 있는 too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트 텍스트로 먼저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다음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저는 ordinary란 텍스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측 toolbox, 이번엔 소문자 A로 표기된 텍스트 스튜디오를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폰트를 바꾸시면 되는데 3D 효과를 좀 제대로 주려면은 되도록 폰트는 좀 날림이 있는 필기체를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이 체를 선택해 봤고요. 지금 제가 선택한 폰트는 좀 얇아서 좀 제가 stroke를 미리 좀 주겠습니다. Stroke는 우측 tool 이 선 있는 이 toolbox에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layer 복사를 좀 해주겠습니다. 상단 점 3개 있는 Edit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Duplicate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해서 총 2개의 텍스트를 추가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Layer Studio로 들어가서요. 그 제일 하단에 있는 layer를 선택해 주시고 그 텍스트에 stroke color를 주겠습니다. Stroke color는 그 우측 toolbox 이 컬러로 들어가 주셔가지고요. 여기서 원이 조금 중간이 빈 원을 지정을 해서 컬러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컬러는 컬러 휠이나 여기서 또는 하단에 스와치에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저는 이거를 선택해서 꺼주시고요. 현재 stroke 아직 컬러가 보이지가 않는데요. 이것은 stroke 여기서 그 wide를 좀 더 주겠습니다.
이런 후 상단 점 3개의 Edit Tool에서요, 이 Convert to Curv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Layer Style로 들어가 주세요. 이러면은 텍스트가 한 글자씩 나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후 이 그룹을 이렇게 해제해 주시고요. 이런 다음 점 3개의 Edit Tool에서 Expand Stroke를 한번 클릭해 주세요. 이러면 각 한 글자씩 나눠진 layer가 다시 글자당 stroke가 한 번 더 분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다음 stroke가 분리된 layer를 추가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룹을 다시 지어주세요. 텍스트가 정자면 재미가 없으니 3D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약간 텍스트를 좀 이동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간 layer를 선택해 주시고요. 텍스트에 컬러를 주겠습니다. 컬러는 오렌지 컬러를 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 layer에도 또 컬러를 지정해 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아까 텍스트 폰트가 너무 얇아서 stroke를 준 다음에 그리고 복사를 진행했는데요. 따라서 저는 이제 글자에 컬러를 줄 때 글자 색과 stroke에 동일하게 컬러를 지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제일 상단 layer 노란 텍스트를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럼 제가 중간에 오렌지 컬러를 준 텍스트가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좌측 Rectangle Tool을 사용해서 백그라운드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컬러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요. 얘를 제일 밑으로 layer를 보내겠습니다. 이제 거의 완성이 됐는데요. 이 다음 단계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텍스트를 개별적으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룹으로 묶은 이 layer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수정을 원하는 이제 글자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아웃라인 따진 이 글자가 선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node tool을 활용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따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세세하게요. 그리고 A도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을 통해 문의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는 내에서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웬쓰티비 오웬이었습니다.